안동대학교 인문예술대학 사회문제 해결형 유튜브 경진대회에 참가한 말하는 감자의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은 피칭 영상, 본 영상이 이어져 나옵니다. 채널 주소는 더보기란에 적어두었으니 더 좋은 화질로 보고 싶으신 분들은 링크를 타고 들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인문예술대학 사회문제 해결형 유튜브 경진대회 말하는 감자조 피칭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은 독질인, 잔질인, 폐질인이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독질인은 매우 위독한 병이 걸린 사람, 잔질인은 몸에 질병이 남은 사람, 폐질인은 고칠 수 없는 병에 걸린 사람으로 모두 조선시대의 장애인을 칭하는 말이었습니다. 이 말에서 알 수 있듯이 조선시대에는 장애인을 단순히 질병을 가진 사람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 년 현재 장애인은 사회적 약자로 신체적 기능이 결여된 사람으로 여겨집니다. 언제부터 장애인에 대한 인식이 바뀌게 되었을까요? 저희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인문학, 역사에서 찾을 수 있었습니다. 개화기 일본에서부터 기능의 결여를 강조한 불구자라는 용어가 들어와 조선에서 사용되기 시작했고, 이를 계기로 장애인은 몸의 기능이 결여된 사람, 세상에 쓸모없는 존재로 여겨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역사의 흐름 속에서 장애인에 대한 인식은 점차 부정적으로 변화하기 시작했고, 지금까지 이어져 장애인 차별이라는 사회적 문제로 나타났습니다. 저희 채널은 이러한 인식을 개선하여 장애인에 대한 사회적 차별을 완화하고자 합니다. 저희가 보여드릴 첫 번째 영상, 조선시대에 장애인은 없었다에서는 지금보다 선진적이었다고 평가되기도 하는 조선의 장애인 복지, 당시 장애인들의 직업, 그리고 장애인에 대한 인식이 변화하는 과정을 다룰 예정입니다. 두 번째 영상, 장애인은 염색이 오십이만 원에서는 언론에 소개된 장애인 차별 사건과 인터뷰 내용을 바탕으로 실제 장애인들이 일상에서 어떤 차별을 받고 있는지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세 번째 영상, 세상에 버릴 사람은 없다에서는 전체 장애인 수에서 가장 많은 수를 차지하는 후천적 장애인들이 장애를 갖게 된 사례를 소개하여 누구나 장애인이 될 수 있음을 인식시키고 장애인들이 바라는 사회는 어떤 사회인지 알아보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저희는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에게 한 가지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는 장애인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말하는 감자조 피칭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전히 우리 사회에는 풀어야 할 과제들이 많습니다. 장애인 차별금지가 법으로 제정된 지도 십일 년째를 맞았지만 좀처럼 바뀌지 않는 것들이 많기 때문인데요.
사전투표를 하려던 장애인을 선거사무원과 정당 참관인이 방해하고 인권을 침해했다는 주장이 제기돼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그런데 남들과 똑같이 일할 수 있고 자격증까지 충분한데도 단지 장애인이라는 편견 때문에 취직이 안 된다면.
장애인에 대한 편견은 좀처럼 바뀌지 않고 장애인 차별은 여전합니다. 통계를 보면 장애인 스스로가 차별을 경험하고 있다고 느끼고 실제로 차별을 겪었다는 답변이 월등히 높습니다. 오늘날 장애인들은 어떠한 차별을 받고 있을까요? 한 미용실에서 장애인 고객에게 염색값을 올려서 받는 사례가 있었습니다. 고객은 십만 원 이하의 염색을 주문했으나 정작 영수증에 찍힌 금액은 터무니없는 금액이었습니다.
계속 물어도 얘기를 안 해줘가지고 제가 카드 꺼내니까 그때 주니까 오십이만 원이라고 하는 거예요. 내 생활비인데 나 뭐 먹고 사냐고 막, 막 매달려져 있는데도.
또한 최근에는 한 음식점에서 정당한 사유 없이 시각장애인의 안내견 출입을 거부한 사례도 있었습니다.
안내견을 거부하시면은 법적 제재를 받으신다고 이야기를 했더니 뭐 상관없.
이뿐만이 아닙니다. 장애인을 향한 차가운 시선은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도 빈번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현장에서 일하다가 떨어져가지고 이제 왼쪽 다리를 못 쓰게 됐지. 사업을 하려고 사무실을 알아보고 있었는데 건물주가 전화로 얘기할 때는 아무 말 없었어. 그래가지고 이제 사무실을 보려고 직접 만나니까는 장애인한테 임대를 해주면 건물값이 떨어진대. 그래서 안 해준다 그러더라고. 너무 어이가 없었지 뭐.
삼 년 전에 집에서 뇌졸중으로 쓰러지게 되면서 뇌병변장애 이 급 판정을 지인들과 함께 점심 먹으려고 미리 예약했던 식당에 들어갔는데 주인이 저를 보더니 저는 들어오면 안 된다고 막 막더라고요. 그래서 먼저 들어갔던 지인이 예약도 하고 왔는데 왜 안 되냐고 물어보니까 장애인이 앉아서 밥을 먹고 있으면 다른 손님들이 안 온다고 안 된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몇 년 전에 교통사고 때문에 하반신이 마비됐지. 몸이 안 좋아서 병원에 며칠간 입원할 일이 있었는데 그때 산책을 나가려고 전동 휠체어를 타고 복도에 나가니까 어떤 간호사 같은 사람이 와가지고 이 위험한 바퀴 달린 물건을 타고 다니는 게 위험하다고 나보고 못하게 하더라고.
차별은 간접차별과 직접차별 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타 기관이랑 단체에서 행사 진행할 때 수화 통역사를 지원하지 않는 경우를 본 적이 있어요. 음, 이는 청각장애인에 대한 차별에 해당한다고 생각합니다.
장애인 차별, 마냥 남의 일만은 아닙니다.
나는 교통사고로 장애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나는 다이빙으로 장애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나는 뇌졸중으로 장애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나는 폭력으로 장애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보건복지부가 발표한 이천십칠 년 장애인 실태조사에 따르면 이천십칠 년 기준 장애 인구는 총 이백육십칠만 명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중 후천적 장애 발생률은 팔십팔 점 일 퍼센트로 선천적 장애의 오 점 일 퍼센트보다 월등히 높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혹시 나와는 상관없는 일이라 생각하셨나요?
한 이십 년 전에 현장에서 어, 후진 중이던 덤프트럭에 치이면서 왼쪽 어깨가 바퀴에 깔렸고 이제 그것 때문에 지체장애 육 급을 갖게 됐죠. 일자리 구하는 게 가장 힘들죠. 수술비 때문에 빚을 져가지고 이거를 갚아야 되는데 장애가 있다고 하면은 일자리 구하는 게 어, 쉽지가 않아요.
예전에 전봇대에서 전선 작업을 하다가 전류에 감전이 되면서 한쪽 팔을 팔꿈치 아래로 전부 절단했습니다. 우선 팔이 하나가 없으니까 무거운 짐 같은 거 옮길 때가 가장 불편하죠. 아무래도 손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원래 당뇨를 갖고 있었는데 합병증 때문에 오른쪽 발을 잘라냈어. 이제 어려운 것보다는 이제 의족을 끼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다른 사람들 앞에서는 신발 벗어야 할 일이 있으면 좀 사람들의 시선이 많이 신경이 쓰이지. 응. 아무래도 사람들이 좋은 시선으로만은 바라보지 않으니까.
아직도 나와는 상관없는 일이라 생각하시나요? 조선시대 장애인 인식과 복지제도는 선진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일제강점기 우생학의 도입으로 생긴 부정적인 인식은 장애인을 사회에서 배제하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이때부터 생겨난 부정적인 인식이 오늘날까지 이어져 장애인을 향한 멸시와 차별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유명한 백인 칼럼니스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흑인이 될 수도 없고 여자가 될 수도 없지만 오늘 집에 가는 길에 장애인은 될 수 있다. 장애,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일, 나 그리고 당신, 우리 모두가 잠재적 장애인입니다.